Good morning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. 또 새로운 한 주간을, 또 새로운 한 날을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잠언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. 자, 오늘부터 다시 이제 잠언으로 돌아와서요. 잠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요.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. 일 절 말씀입니다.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. 아무리 앞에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다라고 해도 관리와 함께 식사할 때는 먹는 것을 중요하게도 또 급하게도 생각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지요. 아, 지금 누구와 그 음식을 함께 먹고 있는가를 잘 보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자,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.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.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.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. 자, 이와 비슷한 말씀이 이제 육 절과 칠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육 절 말씀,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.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. 자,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아시겠지요? 눈앞에 있는, 지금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진수성찬. 아, 그런데 꼭 그것이 먹는 것에 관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우리 눈앞에 보이는 당장의 이익이라고 할까요? 지금 당장 내가 붙잡을 수 있는 것, 얻을 수 있는 것, 그리고 그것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눈에 아무리 큰 이익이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을 아무 생각 없이 당장 붙잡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.
지금 누가 나에게 그것을 주고 있는지를 잘 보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 이것, 그것을 내게 주는 사람이, 내 눈에 보여지는 이익을 나에게 주는 사람이 알고 보면 내가 그 이익을 붙잡는 순간 나를 올무에 빠뜨릴 수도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오늘 본문 일 절이나 또 육 절에 나오는 관원 또는 악한 눈이 있는 자, 이 사람들은 결국 나보고 이것을 먹으십시오. 이것을 가져도 됩니다. 내가 너에게 이것을 줄게. 편하게 먹어라. 편하게 가져라. 편하게 누려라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먹고 그것을 가지는 순간 잘 됐다. 내가 먹었지? 내가 이것을 가졌지? 이젠 내 말을 들어야 돼 라고 우리를 그들이 붙잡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이 우리의 일상에는 또 우리의 일상에서도요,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. 당장의 이익을, 당장의 쾌락을, 당장의 어떠한 나의 만족을 위해서 아무 생각 없이 무작정 취하게 되는, 먹게 되는, 무엇인가를 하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어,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요. 사람이 아닐 수도 있겠죠. 꼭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 또는 버릇이나 아니면 중독 같은 것에 사로잡힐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그저 내 눈에 보인다, 내가 가질 수 있다, 내가 먹을 수 있다, 내가 누릴 수 있다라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무엇을 하고 먹고 마시고 그것을 취하는 것이 아니, 아니라 다시 한번 그것이 왜 나에게 주어졌는지, 또 이것을 컨트롤하는 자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예수님께 세상을 다 주겠다라고 한 존재가 있었죠. 예, 사단이 광야에서 예수님께 모든 걸 다 주겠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순간적인 눈에 보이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에 어긋나는 것인가를 분명히 알고 계셨기에 사단의 그러한 유혹을 말씀으로 꺾으시고 그 순간의 만족의 쾌락에, 그 순간의 이익에 자신을 내어주지 않으셨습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우리도 그 예수님을 본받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영적인 분별력, 지혜로운 판단력을 가지고 우리가 취해야 할 것, 취하지 말아야 할 것, 우리가 가져야 할 것, 가져서는 안 되는 것, 또 순간의 쾌락이 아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그것을 취할 수 있는 인내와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. 지혜로운 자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는 것이죠. 여러분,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이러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지혜로운 선택, 순간의 만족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하루하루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며 다시 한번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마땅히 내려야 할 결정들, 취해야 할 것들, 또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며 우리가 얻어야 할 것들, 다시 한번 그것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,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새로운 이 한 주간도 말씀 묵상을 통해 허락하시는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고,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주님의 위로하심과 치유하심이, 그리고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를 더하시며 믿음을 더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. 아멘.